장민호. 그는 단순히 노래로만 사람들을 사로잡는 가수가 아닙니다. 수많은 팬들에게 트로트 황제로 불리며 무대를 장악하는 그의 카리스마는 물론 그의 재정적인 성공 역시 많은 사람들에게 궁금증과 놀라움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그가 쌓아온 부와 명성, 그리고 그 배경에 숨겨진 재정 전략들은 무엇일까요? 오늘 우리는 장민호의 거대한 자산을 둘러싼 흥미로운 이야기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장민호는 오래전부터 가수로서 활동해왔지만 그가 트로트 장르에 발을 들인 후에야 본격적인 성공을 맛보게 되었습니다. 트로트는 한국에서 꾸준한 인기를 유지해온 장르이지만 최근 몇 년 사이 더욱 화려한 부흥기를 맞으며 대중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기에 트로트 가수로서의 입지를 굳힌 장민호는 독보적인 음색과 무대 장악력으로 팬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게 되었으며 이는 곧 그의 재정적인 성공으로도 이어졌습니다. 장민호의 주요 수입원 중 하나는 바로 그의 콘서트와 팬미팅 등 라이브 공연입니다. 전국을 돌며 열리는 그의 공연은 매회 매진을 기록하며 뜨거운 인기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특히 팬들과의 소통을 중시하는 그의 공연 스타일은 관객들에게 특별한 감동을 주어 팬들이 그의 공연에 몰리는 이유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공연 활동은 상당한 수익을 창출하며 그의 자산 형성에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의 앨범 판매량 역시 꾸준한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장민호는 매 앨범마다 새로운 스타일을 시도하며 팬들과 소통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이로 인해 그의 앨범은 발매 즉시 큰 호응을 얻으며 판매고를 올리고 있습니다. 장민호는 무대뿐만 아니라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서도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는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 친근하고 유머러스한 매력을 선보이며 대중에게 큰 인기를 끌었고 이로 인해 광고계에서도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의 광고 계약은 점차 늘어나고 있으며 특히 중장년층을 겨냥한 건강식품, 자동차, 가전제품 등 다양한 브랜드에서 그를 모델로 기용하고 있습니다. 광고 출연료는 그의 수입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으며 브랜드 이미지를 강화하는 데에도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장민호는 음악 활동 외에도 재정적인 전략을 통해 그의 자산을 꾸준히 증식해왔습니다. 특히 부동산 투자를 통해 상당한 수익을 창출해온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여러 차례의 부동산 매입을 통해 그 가치가 꾸준히 상승하는 지역에 투자해왔으며 이를 통해 자산을 안정적으로 불려가고 있습니다. 장민호의 투자 철학은 단순히 수익을 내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안정성과 장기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신중한 투자 방식 덕분에 그의 재정적 입지는 더욱 공고해졌고 이는 그가 지속적인 재정적 성공을 이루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장민호는 단순히 자신을 위한 자산 축적에 그치지 않고 사회적으로 기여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는 여러 차례 자선 활동을 통해 자신이 얻은 성공을 사회에 환원하고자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다양한 자선 활동을 통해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장민호는 자신이 사랑받는 가수로서 꾸준히 음악 활동을 이어가며 팬들에게 보답하고자 합니다. 그가 가진 자산은 그가 지속적으로 음악을 통해 대중과 소통하고 그 관계를 강화하는 데 중요한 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장민호의 재정적 성공은 단순히 무대 위에서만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가 현재까지 쌓아온 자산은 약 이백억 원에 달한다고 알려져 있으며 매년 그의 수입은 공연, 방송, 광고 등을 통해 약 십오억 원 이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수치는 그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실질적인 영향력을 지닌 경제적인 성공을 거둔 연예인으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장민호는 활동 계획을 매우 효율적으로 관리하여 수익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팬들의 관심을 유지하기 위해 정기적으로 앨범을 발매하고 있으며 매년 두세 차례의 대형 콘서트를 개최하여 안정적인 수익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공연은 좌석의 수요가 항상 높아 일반적인 콘서트보다 높은 티켓 가격이 책정되며 이로 인해 수익은 더욱 크게 증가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작년 한 해 동안만 그의 공연 수익은 약 오억 원에 달했고 팬미팅 등 소규모 이벤트에서도 약 일억 원 이상의 수익을 거두었습니다. 또한 장민호는 효율적인 브랜드 파트너십을 통해 수익을 다각화하고 있습니다. 특정 연령층을 겨냥한 브랜드들과의 협력은 그에게 안정적인 광고 수익을 제공하고 있으며 주요 계약당 금액은 최소 일억 원에서 최대 삼억 원에 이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건강식품이나 생활가전과 같은 광고는 장기 계약을 통해 더 많은 수익을 창출하고 있으며 이러한 계약들은 그의 자산 증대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장민호의 수입원 중 방송 출연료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의 예능 프로그램 출연료는 회당 약 오백만 원에서 일 점 영영영만 원에 달하며 이는 인기 예능에 출연할 때마다 고수익을 얻을 수 있는 이유입니다. 특히 그의 출연이 시청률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점을 감안할 때 방송사들 역시 그의 출연에 대해 높은 대가를 지불하고자 하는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매년 약 삼억 원 이상의 방송 출연료를 벌어들이는 그는 꾸준한 방송 출연을 통해 자신의 이름과 브랜드 가치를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장민호는 단순히 예능에서의 웃음만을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진솔하고 따뜻한 성격이 시청자들에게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기는 팬들의 충성도를 높이는 중요한 요소가 되며 이는 그의 전체적인 수익 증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장민호는 부동산 투자에서도 뛰어난 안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부동산 포트폴리오는 주로 강남의 고급 아파트와 수익성 높은 상업용 부동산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최근 부동산 가치 상승으로 인해 그의 자산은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장민호는 한 인터뷰에서 부동산 투자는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다준다 고 말하며 향후에도 꾸준히 투자를 이어갈 계획임을 밝혔습니다. 현재 장민호가 보유한 부동산 자산의 총 가치는 약 오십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되며 이를 통해 매년 약 삼억 원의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단순히 부동산에만 의존하지 않고 주식과 펀드에도 투자하며 포트폴리오를 다변화하고 있습니다. 안정성과 수익성을 동시에 고려한 그의 투자 전략은 그를 재정적으로 더욱 견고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장민호는 자신의 성공을 혼자만의 것으로 간직하지 않고 사회에 환원하는 활동에도 적극적입니다. 그는 다양한 자선 활동과 기부를 통해 사회에 기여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그의 이미지 역시 긍정적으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장민호의 기부 활동은 그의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으며 그의 진심 어린 마음을 느끼게 합니다. 매년 수익의 일정 부분을 아동복지, 노인 지원, 환경보호 등 다양한 분야에 기부하는 그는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고 자신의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습으로 존경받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다양한 팬미팅과 온라인 라이브 방송을 통해 팬들과의 특별한 유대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통은 단순히 팬 서비스에 그치지 않고 팬들의 충성도를 높이며 그의 브랜드 가치를 더욱 강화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장민호는 현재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새로운 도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는 음악적인 발전을 위해 다양한 장르와 콜라보레이션을 시도할 예정이며 이를 통해 대중의 관심을 계속해서 유지하고자 합니다. 또한 그는 자신의 자산을 더욱 안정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재정 전문가들과의 협력을 강화하고 있으며 장기적인 자산 관리와 사회적 환원을 동시에 고려하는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장민호는 그가 가진 재능과 열정으로 단순히 트로트 가수에 그치지 않고 진정한 경제적 성공을 거두어냈습니다. 그는 대중에게 친근한 이미지와 따뜻한 마음으로 사랑받으며 성공적인 자산 관리를 통해 그가 꿈꾸는 미래를 차근차근 이루어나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의 음악과 행보는 많은 팬들에게 영감을 주고 그의 재정적인 성공 이야기는 더욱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될 것입니다. 제 유튜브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재미있는 콘텐츠를 만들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드립니다. 정말 감사합니다.